라부르켓 베르가모트 패출리 핸드크림과 바디워시 솔직 후기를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상큼한 베르가모트와 포근한 패출리의 조화. 라부르켓 핸드크림으로 촉촉하고 향기로운 손을 가꿔보세요. COSMOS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라부르켓 핸드 앤 바디워시로 향기로운 하루를 시작하세요. 베르가모트와 패출리의 조화가 산뜻함을 선사합니다. 이 밀리리터 추가 증정 기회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라부르켓 립밤으로 촉촉한 입술을, 아몬드 코코넛 향이 은은하게 퍼져 기분까지 좋아져요. 지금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라부르켓 씨솔트 스크럽으로 피부에 활력을, 세이지, 로즈마리, 라벤더 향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R.LUX 바디로션 증정까지 특별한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라부르켓 베르가모트 패출리 워시로 산뜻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은은한 향과 촉촉한 사용감. 게다가